지수 마감, 시장 분위기, 섹터 상승 하락 종목 수, 섹터 상승 하락률, 종목 평가.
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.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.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주 등락, 일 개월 등락, 삼 개월 등락, 육 개월 등락, 일 년 등락. 최근 거래금액 상위 일 위부터 이십 위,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.
거시 지표. kospi 이백 선물 강보합 영 점 팔이 퍼센트, kospi 강보합 영 점 칠삼 퍼센트, kosdaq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, 니케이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. 주요 시장 상하이 지수 강보합 영 점 오구 퍼센트, 항생지수 하락 마이너스 일 점 일칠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, 나스닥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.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, 원달러 환율 하락 천삼백팔십삼 점 팔일, 원엔 환율 하락 구 점 삼사, 실효 환율 미, 중, 일, 한 하락 백삼 점 육삼, 하락 백삼 점 오육, 상승 칠십사 점 구삼, 하락 구십 점 육일. 천연가스 상승 삼 점 영칠, 더블유티아이 오일 상승 육십구 점 이구, 커피 하락 이백구십칠 점 사오, 면 하락 육십오 점 구육, 금 상승 삼천삼백이십육 점 팔, 구리 상승 오 점 육칠, 니켈 상승 일만 칠천사백이십오 점 영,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 상승 오 점 일이, 디디알포 십육 기가비트 유지 십오 점 팔이, 난드 육십사 기가비트 상승 육 점 이일, 난드 백이십팔 기가비트 상승 구 점 사칠, 비트코인 영 점 이이 퍼센트 강보합 십일만 칠천구백팔십칠 점 오일.
주식시장 전체 시장 시총, 정보기술 섹터, 금융 섹터, 통신 섹터, 소재, 산업재, 헬스케어, 경기 관련 소비재, 필수 소비재, 유틸리티, 에너지. 육십 일 이내 휴장일.
한 걸음은 앞으로 나아가고 한 걸음은 뒤로 돌아보며 일상과 투자 균형 잡히게 함께 걷는 하루, 손잡고 맘속으로 해봐. 동시에 할 수 있을 거야.